안녕하세요 여러분, 다육여사공방입니다. 이런 모습으로 있네요. 오늘은 요거를 보니까 이게 키스센스거든요. 아우, 화면으로는 좀 어둡게 나오는데 요게 네모난 포트에 2,000원씩 팔았던, 세일했던 키스센스 색감이 진짜 예쁘네요. 더 들었네요. 요 생장등 밑에 놨더니 조금 더 들은 모습으로 너무 예쁘네요. 요거는 약간 검붉은 색인데 요건 핑크빛으로 예쁘게 더 들었어요. 요 토스카넬리, 와, 손톱 좀 보세요. 너무 예쁘죠? 정말 하나씩 딱딱 심어서 같은 화분에 딱 5개를 심어 놓으면 정말 멋있을 건데 5개도 심어 놓으니까 멋있긴 하죠. 얘가 커지면은 그때는 이제 나눠서 심으면 될 것 같아요. 어우, 많이 자란 것 같아요. 어우, 얘는 손톱이 정말 굉장히 예뻐요. 이렇게 손톱이 이렇게 예쁘답니다. 좀 다져졌다고 손톱이 더 길어지고 빨개졌어요. 우리 집은 합식한 애들이 엄청 많아요. 요것도 미식류인데 요것도 물들은 거 보세요. 여기가 더 가깝다고 여기 물이 더 잘 들었어요. 가운데가. 요건 좀 덜 들고. 이게 항상 물렁물렁해요. 이렇게 조금 낮았네. 그래도 다져져 가지고 이파리가 짧아지면서 좀 낮았어요. 항상 물렁거리더라고. 얘는 물을 많이 줘도 그렇더라고요. 그래서 이 꽃대는 뭐 언젠가 피겠죠. 요거는 흑사금. 흑사금이 새롭게 자구들이 나와서 노란빛이 나서 밝은 색깔이 됐다는 게 너무 이뻐요. 좀 어두운 색감이거든요, 얘가. 이렇게 새롭게 애들이 나오니까 밝은 색깔로 됐어요. 또 말랐어요. 얘가 또 말라, 이렇게 많이 말랐네요. 그리고 요 뭐죠 이게? 생장등 밑에 조금 더 잘 마르더라고요. 얘 밑에 있으면은. 그래서 물을 조금 더, 이런 애들은 더 그렇죠. 물을 더 챙겨줘야 되는. 많이 말랐는데요. 요거는 꺼내서 샤워기로 듬뿍 줘도 될 것 같아요.
뭐 베란다 안에는 뭐 그렇게까지 춥지 않으니까 영하로 떨어지진 않아요. 영하 한 밖에 날씨가 영하 10도 이상 떨어질 때는 계속 이어지면은 떨어지는데 그렇지 않고서는 영상이기 때문에 우리 베란다는 좀 춥긴 해요. 다른 집보다. 물을 또 줘야 되는 흑사금이고요. 밝은 색깔로 예뻐졌다는 거. 이거는 용월. 수형만 멋있어요. 물은 안 들었으니까. 얘도 말랐어요. 와, 진짜 많이 커졌다 얼굴. 아주 멋있네요. 또 모아준다 그러면서 찍고 나면 잊어버리는 거죠. 이렇게 모아줘야 되는데 이렇게 안으로. 이것도 좀 받쳐서 모아서 해줘야 될 것 같아요. 잊어버리지 말고 해줘야 되는데 찍고 나면 돌아서면 잊어버리는 거죠. 뭐. 물 주는 것도 돌아서면 또 잊어버려요. 그래서 용월이 이런 모습이고요. 와, 얘 라비앙 로즈 하엽이 여기로만 져가지고 이제는 완전히 기울어졌어요. 이쪽으로. 신기하네. 완전히 기울어져 가지고 수형이 안 이뻐졌어요. 요거는 캉캉. 색감이 더 진해진 것 같아요. 어쩌면 이렇게 하엽도 하나가 조금 생겼었는데 떨어질 정도로 하엽이 생겼고요. 이것도 하엽이 이렇게 생기네요. 이렇게. 이게 확실히 이 등, 생장등 밑에서는 좀 빨리 마름이 빨리 와요. 세 개나 떨어지면 이게 안 되는데, 그죠? 한꺼번에 세 개 떨어지면 이게 갑자기 적어져 가지고 사이즈가 확 줄겠는데요. 색감은 굉장히 예뻐요. 진한 핑크색이고요. 와, 진짜 예쁘네요. 이게 이렇게 보여줘야지 중간에 검게 선이 안 가서 이렇게 보여줘야 돼요. 요거는 블랙킹. 요것도 색이 예쁘게 잘 들었는데 중간에 검게 줄이 가서 어떻게 보여드려야 밝게 보이나? 물이 많이 들었어요. 라인도 진하고 너무 예쁘네요. 이런 모습으로 아주 이쁘게 물이 많이 들었답니다. 요거는 집시도 더 핑크빛으로 많이 들었네요. 얘도.
조금 조금씩 들고 있어요. 물이. 요거는 쑥쑥 자라고 있고요. 할로윈 철화. 이것도 물 줬더니 물렁에다가 물 반응이 딱딱하게 있네요. 이 철화들이 잘 자라더라고요. 그러더니 얘도 그냥 쑥쑥 크네요. 데려올 때 잎장이 쬐끔해서 안 보였었는데 이렇게 풍성하게 커졌어요. 할로윈 철화가 이렇고요. 요거는 뭐 복랑, 방울복랑, 방울복랑인데 뭐 색은 고사하고 자꾸 떨어지고 그래서 새롭게 좀씩 나와서 그나마 요거는 먼저 나온 애들인데 금방 안 크네요. 작은 채로 그냥 있어요. 요건 새로 나온 애들이고 요것도 새로 나오고 여기도 여기도 나오고 나오는데 빨리 크질 않아서 이런 모습으로 있어요. 요거는 레드네일. 요것도 생장점에서 이렇게 빨갛게 물이 들고 있고요. 오, 허니핑크 가운데 물들은 거 보세요. 생장등의 효과네요. 이렇게 물이 진하게 빨갛게 들었어요. 이런 색감이 아니었었는데 굉장히 진한 색깔로 예뻐졌네요. 지저분하게 가에는 그랬고 그랬는데 이제 가운데가 빨갛게 드니까 아주 예쁘네요. 자구들도 이렇게 가운데가 들었네요. 요거는 이쪽이라서 이쪽도 들긴 했는데 이렇게 밝은 색깔은 아닌 것 같아요. 와, 예쁘게 들었네요. 요거는 펄민트, 물이 그렇게 안 드는 펄민트. 지난번보다 더 들었죠. 이렇게 물들었어요. 돌려놓는다고 하고서 잊어버린 펄민트. 돌려놔야지 또 똑같이 드니까 한번 돌려줘야 될 것 같아요. 이쪽은 덜 들었죠. 확실히 표시나죠. 이렇게 많이 들었는데 불빛 방향으로 돌려놨어요. 생장등이 확실히 물이 든다는 거, 들고 있다는 거 그러네요. 요것도 많이 들었죠. 핑크핑크하죠. 프리즘 더 핑크색으로 들고 있고요. 요거는 카시오 적금. 물을 또 흠뻑 줬는데 이제 물 반응이 좋네요. 뿌리 내렸나 봐요. 여기도 많이 나오고 있고요. 카시오 적금 이런 모습이고요. 아리엘도 와, 핑크핑크 말랐어요. 얘도 마르고 얘는 마리아 금인데 이것도 가운데가 붉게 물들고 있고요. 요거는 요 가운데는 요거는 조금 바꿔놔야 될 것 같아요. 물 이게 등 밑이니까 물이 잘 드는 애로 바꿔놔야 될 것 같아요. 이것도 들긴 한데 이파리랑 이상하게 새엽으로 변하면서 안 예뻐졌어요. 마리아 금인데 이런 모습이고요. 요건 킹포세우스인데 이렇게 물이 잘 들었어요. 얘는 진짜 물 잘 들었죠. 하엽이 많이 져가지고 모양이 작아져서 그렇지만은 색감이 엄청 잘 들었어요. 요것도 물이 잘 들고 있고요. 이것도 적심했던 아이인데 이것도 뿌리 내렸네요. 요것도 물이 잘 들고 있어서 요거는 요거랑 바꿔놔야 될까 봐요. 물이 조금 잘 들게. 요거는 이미 물이 들었으니까 좀 낫고 여기 등 밑으로 바꿔놨어요. 요거는 에보니도 이렇게 물이 라인으로 물이 들었어요. 이거는 이거랑 바꿔야 될까 봐요. 자리 배치도 물 잘 드는 애들로 해줘야지. 그죠? 여기 물이 잘 드니까 요걸로 해주고, 요거는 독일 샴페인은 그렇게 물이 들긴 또 들었네요. 여기서 생장등 밑에서 붉어졌어요. 바꿔놓고요. 요것도 합식했던 퍼플 샴페인. 요 손톱에 물이 들기 시작했어요. 생장등 밑에서 손톱이 빨개지고 있네요. 물을 한번 줘가지고 좀 낮은 모양입니다. 이런 모습으로 물이 들고 있다는 거. 생장등의 효과가 조금씩 조금씩 나타나고 있어요. 이게 손톱이 엄청나네요. 얘가. 와, 이것도 없었는데 손톱이 물들고 있고요. 이렇게 생장등 밑에 있는 애들을 한번 담아봤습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